벽 위에 배추를 심고, 비 오는 날 두건과 우산을 함께 쓰고, 사랑하는 여인과 등을 맞대고 누워있는 꿈. 이 세 가지 꿈 때문에 한 선비는 과거 시험을 앞두고 절망했습니다. 점쟁이는 말했죠.
전부 헛일이오. 고향으로 돌아가시오.
선비는 풀이 죽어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. 그때 여관 주인이 말합니다.
왜 시험 앞두고 돌아가려 하시오?
사연을 들은 주인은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해석합니다.
벽 위에 배추를 심었다면 높은 곳에 이름을 올린다는 뜻이고, 두건에 우산까지 썼다면 이번엔 빈틈없이 준비했다는 뜻이며, 사랑하는 여인과 등을 맞댔다면 몸만 돌리면 품에 안을 수 있으니 뜻을 쉽게 이룬다는 뜻이오.
그 말에 용기를 얻은 선비는 시험을 치렀고 정말로 높은 성적으로 합격했습니다. 같은 꿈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절망이 될 수도 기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결국 운명을 바꾸는 건 바라보는 시선입니다. 긍정은 언제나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줍니다.